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어제 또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죠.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오랜만에 또 차트를 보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오만 구천사백 달러 정도 합니다. 한화로는 업비트 기준 팔천만 원이에요. 팔천만 원. 간당간당 하시죠? 불안불안하시죠? 근데 제 보기에는 살짝 덜 빠졌어요. 칠천팔백, 그리고 좀 더 빠지면 칠천이백까지 얼마 전에 왔었던 그 자리까지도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왜 그럴까요? 왜 빠졌을까요? 롱 포지션 청산이겠죠. 돈 끌어다 땡겨 쓰기 좋은 판이죠. 특히 비트코인 보세요. 제롬 파월이 금리를 인하할 것 같은 시그널이 뜨니까 살짝 올려놓고, 니네들 롱 포지션 설정했지? 다 털어먹어줄게 라고 그 누군가는 하고 있겠죠. 그리고 비트코인을 던져버린다. 그 누군가의 설정인지는 모르겠지만 고래라면, 권력자라면 참 돈 벌기 쉬운 판이죠. 어딜까요? 이런 고래는 B로 시작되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야비한 놈들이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하락은 어쩜 알트코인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알트 불장이 한번 올 것 같은데 일단 비트코인을 좀 하락을 시켜놓고 공포를 좀 주고 알트코인도 동반 하락을 하고, 그리고 지금 제가 위쪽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조금 그려놨죠. 육만 이천 불에서 육만 칠천, 팔천 정도까지 비트코인이 이 사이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횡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횡보를 한다면 그때 알트코인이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은 팔천만 원. 요새 좀 많이 물어보세요. 비트코인 던졌냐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지인분들이, 아는 분들이. 근데 뭐 저는 모질이라 비트코인을 <laughs> 던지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격까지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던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익절이신 분들은 더 불안하시죠. 빠지면 왠지 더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러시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저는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가 있기 때문에 던지지 않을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제가 안 던졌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굽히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했던 그대로 진행하세요. 각자 다들 개수가 틀리고 평단도 틀리고 시드 자체가 틀리고 성향도 틀리고 남녀도 틀리고 사는 곳도 틀리고 다 틀린데 굳이 뭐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대로 진행을 하세요. 별일 있겠습니까? 익절은 항상 진리라는 말 들어보셨죠? 자, 어쨌든 비트코인 차트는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 엑스알피로 가볼까요? 자, 엑스알피 차트입니다. 엑스알피는 얼마 전 골크가 나왔죠. 여기 보이시죠? 골크가 나왔는데 그지 같죠? 그리고 항상 저는 얼마를 이야기했습니까? 칠백칠십칠 원, 영 점 오오 달러를 지탱해야 된다. 근데 정확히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영 점 오오 달러 지지를 받고 그나마 버티고 있습니다. 한화로는 칠백육십 원, 오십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칠칠칠을 이야기한 거는 업비트 기준으로 보다 보니까 칠칠칠을 이야기 드린 겁니다. 계속 칠칠칠을 이야기 드렸죠, 제가. 그리고 칠칠칠 다음 버전, 다음 <laughs> 코스 팔백팔십사 원을 뚫게 되면 일 달러까지는 그냥 갈 것 같은데 그 팔팔사 깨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죠. 그렇죠? 세 번 정도 올라탔다 다시 하락, 올라탔다 다시 하락, 그랬죠. 그리고 제가 최근 엑스알피 가격 앞부분이 칠자까지는 괜찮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 누군가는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엑스알피 가격 앞자가 팔자인 게 굉장히 꼴보기 싫은가 봐요. <laughs> 어쨌든 지금 가격이 칠칠칠입니다. 칠자에 있으면 팔자가 오고 팔자에 있으면 칠자가 온다. 그 누군가는 칠자를 싫어하고 그 누군가는 팔자를 싫어한다. 팔자를 고치려면 가장 <laughs> 중요한 게 인내력입니다. 인내력. 잘 참지 못하는 사람의 돈을 가져다가 잘 참는 사람에게 그 돈을 몽땅 가져다 주는 게임. 참 그나저나 징글징글하네요. 그리고 지금 어제 보니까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를 보니까 오히려 엑스알피의 어떤 끝자락에서 비트코인 하락이 멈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영 점 오오 달러를 지지해야 된다, 지켜야 된다, 버텨야 된다. 고개 깨지면 진짜 모질이가 된다. 그 누군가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엑스알피가 칠칠칠, 칠육팔, 칠육오 여기까지 왔을 때 비트코인의 하락이 멈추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뭐 저만 그렇게 봤겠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죠? 저는 뭐 제가 했던 말 중에 비트 흡공의 시대가 사라지고 엑스알피 흡공의 시대가 올 거다라는 표현을 했는데, 요새 그냥 차트를 보게 되면 그게 지금 시작됐나란 착각을 하게끔 하는 시그널들이 가끔씩 보이곤 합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제 이야기는 흘려들으세요. 흘려. 너무 믿지 마시고 누구 말 듣고 뭐 어떻게 하는 스타일들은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각자 개인의 신념과 각자 개인의 생각, 그리고 그 안에서 갈등하는, 소용돌이치는, 꿈틀거리는 그 무언가가 있겠죠. 그 진리대로, 그 진실대로 행동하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엑스알피는 어쨌든 칠칠칠을 지켜야 된다. 영 점 오오 달러를 버텨야 된다. 그래야만 날아갈 수 있다. 자, XRP 차트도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엑스알피가 골든 크로스를 잃어버릴까요? 그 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냥 그렇게 사라지는 골든 크로스가 될까요? 그래도 조금 올라야 되지 않을까요? 분명 그렇게 하기 위해선 재료가 필요하겠죠. 가격을 상승시키는 재료. 짜잔한 거 가지고는 안 되겠죠. 좀 뭔가 대단한 게 와야 되겠죠. 알엘유에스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 베타 테스트 중이고, 실제로 이백 개 정도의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이 생성이 됐고, 이더리움 플랫폼과 엑스알피 레저에서 동시에 오픈을 하고 뭔가 착착 준비가 되어가는 과정 중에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기대를 했는데 비트코인이 또 하락을 해서 그나마 어, 잘 버티고 있는 중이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왠지 엑스알피에 의해서 비트코인이 정지를 하지 않았나, 멈춤하지 않았나. 그도 그럴 것이 이평선 사이에서 어정쩡하게 떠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덜 빠진 듯한 형태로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 자리에 버티고 있어요. 뭐 그래서 저는 롱 포지션 청산 비밀 거란 이야기를 드렸죠. 매물대 자리도 아니고 이평선의 바닥도 아니고 도대체 비트코인이 이제 어 조금씩 XRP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XRP 골든 크로스를 만약에 잃게 된다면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유투데이에서 어 기사가 떴네요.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골든 크로스에 맞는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 맛있는 어, 레시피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그게 된장국이든 김치찌개든 불고기든 해물탕이든 한식 위주로 스페셜하게 그 재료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거의 임박했다는 이야기를 꽤 여러 곳에서 많이 하고 있죠. <laughs> 그런데 엑스알피는 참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심금을 짜증나게 할 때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희망의 기운이 더 크죠. 잘 생각하시고 판단을 하세요. 자, 어쨌든 골든 크로스를 제대로 받아 먹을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묻혀버릴 건지, 칠칠칠을 버틸 건지 팔팔사를 뚫을 건지, 그게 오늘인지 내일인지 아니면 내년인지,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백만장자가 되시길, 돈 많이 버시길 기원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